전기기능장에서 사용하는 트랜스입니다. 이것, 이런 형태로 우리가 양파 트랜스라고 부르게 되는데, 아, 무게는 꽤 됩니다. 양파 트랜스라고 부르는 이유는, 음, 양파같이 생겼나요? 그쵸? 자, 이, 이 좌측, 좌측을 우리가 입력측으로 볼 수 있고, 여긴 영 볼트, 백십 볼트, 이백이십 볼트가 됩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백이십 전원 투입할 때는 영과 이백이십 이 두 개에서 전원을 넣어야 되는 거고요. 그 다음 반대편 전원을 출력할 때에는 자, 영, 십이, 십이가 있으니까 영 볼트와 십이 둘 중에 하나를 써야 됩니다. 그쵸? 혹은 여기 뒤에 출력은 여러 가지 구조가 돼 있어요. 영, 삼, 육, 구, 십이 뭐 이런 것도 있고, 영하고 십오, 십오 이런 것도 쓸 수 있고. 그런데 영, 십오, 십오 있는 것도 여러분 뭐 사용하셔도 무관할 것 같아요. 왜냐하면은 최근에 시험에서는 정전압 아이씨가 있기 때문에 뭐 출력 전압을 적절하게 알아서 커팅을 해주게 되죠. 그래서 이 양파 트랜스 사용을 하시고요. 이제 조심할 게 뭐냐면은 양파 트랜스는 이 접촉이 보시면 아주 가느다란 선으로 되어 있어서 이 단자가 많이 흔들리면 안 됩니다. 그러니까 이 전선, 단선 같은 것을 만약에 직접 납땜을 하게 되면은요, 이 단선이 흔들리면은 요 안에가, 요 안에 이 접촉 단자도 흔들려서 이 안에 전선이 쉽게 끊어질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동작이 안 되죠. 따라서 가급적 사용하실 때는 연선을 사용하시고, 그 다음에 이 부분은 계속 연결된 상태로 요 좀 밖에서 한 번 더 연결을 해서 이중 연결 구조로 사용하셔가지고 작업을 하시, 하셔라. 좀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 다음에 그러니까 어쨌든 요 단자는 움직이면 안 좋아요. 자꾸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단자가 약해가지고 어, 쉽게 떨어질 우려가 있게 됩니다. 뭐 크기는, 크기는 이 정도, 그리고 규격은 삼백 밀리암페어 이 정도도 충분히 사용이 가능하게 됩니다. 양파 트랜스 보여드립니다.